자, hover를 수평 조절을 초기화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hover가 수평이 안 맞아서 이상 동작을 할 때는요, 아래와 같이 수평을 조절하시는 겁니다. 일단 여기 버튼이 있잖아요. 이 전원 버튼을 이제 누르셔야 되는데요. 끈 상태에서 전원 버튼을 5초 동안 이렇게 누르고 계십니다. 여기 차례.
Waiting for Bluetooth connecting.
여기. 네, 이렇게 5초 동안 계속 누르고 계시면요, 이렇게 번쩍번쩍 되잖아요. 이렇게 번쩍번쩍 되다가 이런 식으로 평형을 잡습니다. 네, 그래서 불이 이렇게 번쩍번쩍 거리고요. 계속 번쩍번쩍 거리고, 이제 똑같은 불빛이 반복되지 않습니까? 똑같은 불빛이 반복되면은 그때는 이제 버튼을 놓으셔도 됩니다. 예, 그러면은 계속 이런 상태가 되고요. 다시 껐다 켜시면 그러면은 이제 초기화가 됩니다. 다시 켜볼게요. 예.
Waiting for Bluetooth connecting.
예, 이러면서 이제 수평 초기화가 된 거고요. 제가 한번 타보겠습니다. 예. 그래서 눌러주시고요. 예, 인식이 되고, 그 다음에 여기 인식이 되고, 예. 그래서 아까는 되게 수평이 안 맞아가지고 되게 위험했었는데 지금 수평이 잘 맞아가지고 정상적으로 잘 동작이 되는 모습입니다. 이상 호버 트랙스 수평하는 방법을 마쳤고요. 일부 리모컨이 있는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 버튼으로 초기화가 안 되는 경우에는 리모컨으로 초기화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리모컨 있는 모델은 리모컨으로 초기화를 하실 수 있으니까요. 그 hover 종류에 따라서 그렇게 초기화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상 호버 트랙스를 초기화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저희는 티봇입니다.